9장 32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43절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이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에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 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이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귀한 또 사역들의 사명을 다른 지역으로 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을 전하고 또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제자를 삼을 수 있도록 그렇게 명령을 주시고 하나님 우편으로 가신 지 꽤 많은 시간이 지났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 속에서는 예수님의 육신, 그러니까 인간의 몸으로 오신 그 예수님은 더 이상 사도들 곁에는 없지만 이 말씀 안에서 예수님께서 아직도 살아계셔서 사도들과 함께 아픈 사람들을 낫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계속해서 선포하고 계시는 모습을 우리는 놀라운 그런 사건들로 인해서 발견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우선 베드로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 갔는데 거기서 만난 중풍병자, 여덟 해 동안 침상 위에 누워 있었던 중풍병자를 낫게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34절을 다시 보게 되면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자, 이제 앞으로 내가 너를 낫게 할 거야. 내가 이제 너에게 손을 얹으면 너의 몸이 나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이렇게 성경은 이 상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기억을 되돌려 보면 복음서에서 아주 이 비슷한 장면이 떠오르시는 것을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요한복음 5장에서는 베데스다 못에서 38년 된 병자를 예수님께서 만나시고 그때 당시 예수님께서 이 병자에게 하셨던 말씀도 일어나라, 그리고 네 자리를 다 정리하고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그때 당시에 하셨던 그 기적, 행하셨던 그 표징을 그대로 재현한 듯한 그러한 상황이 벌어짐과 더불어서 우리가 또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이것이 사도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똑같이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시고 일하고 계시고 또 그 와중에 사람들이 낫고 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복음은 계속해서 사방으로 퍼져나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스토리도 같습니다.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는데 그 여제자가 몸이 아파서 죽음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제자는 선행과 구제하는 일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고, 그리고 그런 예수님의 제자들로서 그렇게 함께 한 공동체로서 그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사람인 것을 우리는 좀 추측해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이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죽었을 때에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면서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내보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여제자의 도르가 혹은 다비다라고 하는 이 여제자의 죽음을 모든 사람이 다 지금 슬퍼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때 베드로가 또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시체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비다야, 일어나라. 이 상황도 한 가지 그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예수님의 기적 가운데 한 사건을 또 떠오르게 합니다. 마가복음 5장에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예수님께서 살리실 때에 아이야 일어나라 혹은 소녀야 일어나라 라고 명령하셨던 그 예수님의 말씀이 떠오르게 되는 것이죠. 지금 현재 이 기적들을 행하는 것은 베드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 씬 안에서 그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서에서 기록된 그 모습 그대로 사람들을 찾아가시고 또 치유해 주시고 살리시고 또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발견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단순히 아팠던 사람이 나았다, 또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 이것에만 집중을 하다 보면 정말 중요한 그 기적의 본질을 사실 잊어버리기가 너무나도 쉬운데, 기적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은, 표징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또 아픈 사람들을 고치시고 죽은 사람들을 살리신 그 사건들의 분명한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에 결국 그것은 그 사람들이 나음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이 더 잘 살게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로 하여금 그 사건을 보고 아, 하나님께서 정말 계시는구나, 예수 그리스도가 아직도 살아계시고 또 항상 역사하고 계시고 우리 삶에서 계속해서 일하시는구나를 확인시켜 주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데, 그 결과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하면 35절 말씀에 보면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그리고 42절 말씀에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라는 것입니다. 이 두 굉장한 사건, 이 굉장한 표징, 표적, 기적을 우리가 살펴볼 때에 그 기적 자체만 우리가 포커스를 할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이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 기적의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야 하는데, 그것이 뭐라고 기록을 하고 있냐면 바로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다른 목적이 없었어요. 그 어느 것도 다른 목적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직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것, 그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것. 사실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사역들이 다 그것으로 설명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목적이 그렇게 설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사람을 낫는 게 하는 것이건, 또 다른 기적을 보여주는 것이건, 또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해주시고 말씀을 선포해 주시고 사람들과 함께 생활을 하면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 자체로 나타내 주시는 그 모든 삶이 사실 이 결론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삶을 잘 살아냈습니다. 자신이 어떤 그러한 기적들을 행할 때 자아도취가 되거나 교만해지거나 또 내가 한 것이다, 내가 이런 파워를 가지고 있다라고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기 위해서 행동을 했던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고 계신 것이다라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 겸손하게 나아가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이런 기적들을 행했던 것을 바라볼 때에, 그러면 우리가 동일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라는 것에 대한 결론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삶에 일하고 계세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또 어려움들이 닥쳐올 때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 안에서 계속해서 일하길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예수님을 우리가 신뢰하고 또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모든 기적들이나 또 사역들이나 또 예수님의 성품들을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기로 결정하고 그렇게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사용하셨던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느 누구의 어떤 장수를 위해서나 또 그 사람이 잘 되고 그 사람이 잘 건강하게 잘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일하실 때에 우리들로 하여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됨을 위해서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일하실 것이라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알 때에 그리고 믿을 때에 그 진리를 우리가 붙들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들을 다 사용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사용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에 더욱더 겸손함으로 나아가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해주실 것이라는, 일하실 것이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더욱더 붙잡고 또 누군가에게, 그 사랑이 필요한 누군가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들을 보살피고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일해 주셔서 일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에 드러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또 예수님을 닮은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가 그렇게 계속해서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더욱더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고 또 예수님의 사역을 닮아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사람들이 낫게 되고 회복이 되어지고 또 우리가 그러한 삶을 통해서 수많은 하나님을 아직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는 정말 수많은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우리가 찾아가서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예수님의 형상을 가지고 우리가 그들에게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 가지고 그들을 섬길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 벧엘교회 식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저희들을 사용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